네. 자, 제가 인증샷 먼저 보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백억 프로젝트. 자, 보시다시피, 네, 제가, 네, 락티비에서 먼저, 네, 아, 락티비에서 먼저, 네, 이, 자, 신한은행 계좌로, 네, 대한애국당 신한은행 계좌로 백만 원 오늘 송금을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어떤 분들이 냈느냐? 자, 경남 하동의 주창호님, 주창호님, 네, 경남 하동의 주창호님께서, 자, 오늘 백억 프로젝트, 네, 백만 원 송금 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구미 독수리님, 구미의 독수리님, 야, 닉이 참 특이해요, 독수리님. 네, 이, 아, 자기, 아, 본인의, 아, 이름이 밝혀지는 게, 아, 좀 별로 안 좋아요. 이러면서, 네, 근데 이제, 구미도 빼달라 했는데, 이건 안 되겠다. 제가 구미 독수리님, 네. 아, 자, 그리고, 아, 우리 락TV 시청자이신 우리 안티무님, 안티무님께서 오늘 또 백만 원 보내셨습니다. 안티무님, 백만 원. 자, 그리고 양동률님. 아, 이거 사실은 락티비의 후원금이라고 하고 보냈는데, <laughs> 보냈는데, 이게 대한애국당 계좌입니다. 그래서 들어갔기 때문에, 자, 양동률님, 대한애국당 백억 프로젝트에 동참하셨습니다 하고 제가, 네, 아, 네, 했습니다. 양동률님. 자, 그리고, 아, 이 이름을 밝히기 싫어하시는 분이 계셔요. 강모모님인데, 백억 모으기에 동참합니다 하고, 네, 신한은행 계좌로, 네, 백만 원을 송금하셨습니다. 강모모님, 강모모님, 어, 강모모님 이름을 좀 밝히면 좋은데, 그 밝히지 말라 그래서, 네, 제가 못 밝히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시청자, 우리 시청자, 네, 보스 아야님, 빅아야님, 이 닉이 같은 분이에요. 보스 아야, 빅아야가. 자, 이 보스 아야, 빅아야님께서, 네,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보내주셨습니다. 네, 야. 자, 보시다시피, 네, 제가, 네, 락티비에서 먼저 신한은행 계좌로, 네, 대한애국당 신한은행 계좌로 백만 원 오늘 송금을 했습니다. 자, 경남 하동의 주창호님, 주창호님, 네, 경남 하동의 주창호님께서, 자, 오늘 백억 프로젝트, 네, 백만 원 송금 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미 독수리님, 구미의 독수리님, 야, 닉이 참 특이해요, 독수리님. 네, 이, 아, 우리 락TV 시청자이신 우리 안티무님, 안티무님께서 오늘 또 백만 원 보내셨습니다. 어, 양동률님, 자, 양동률님, 대한애국당 백억 프로젝트에 동참하셨습니다. 아, 이 이름을 밝히기 싫어하시는 분이 계셔요. 강모모님인데, 백억 모으기에 동참합니다. 네, 보스 아야님, 빅아야님, 이 닉이 같은 분이에요. 보스 아야, 빅아야가. 자, 이 보스 아야, 빅아야님께서 네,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
리얼 라이브 락TV.